우리 바구니, 장바구니. 바구니 담당. 신랑이가 랍스터를 해준대요.
같이 가자.
오늘은 신랑이 집이다. 랍스터다. 아, 징그러워.
<laughs> 뭘 징그러워.
타이거야. <laughs> 귀엽댕. 장본 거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
Ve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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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ery
짠, 예쁘죠? 이건 피클, 이건 시골 단무지.
very very very.
미국 배는 이렇게 생겼어요. 귀엽죠? 끝! 이제 오빠가 요리한대요. 랍스터!
반신욕이네.
랍스터 반신욕 중이야. 어, 징그러워. 나 보고 있어. 타이거 나 보고 있잖아.
어쩔 수 없어.
타이거 신났어. 타이거. <laughs> 귀엽댕. 와, 오빠가 스테이크도 구워줘요. 대단하죠? 힘든 우리 신랑이. 와, 오빠 최고. 와, 대단하죠, 우리 오빠. <laughs> 우리 타이거.
자, 한 잔 받으시죠.
<laughs> 아, 저요? 네.
네, 또 오셨네요.
네, 또 왔어요. 일주일 만이죠? <laughs> 고마워, 오빠. 약간 배경이 <laughs> 옷장이야.
짠.
짠. 와, 진짜 잘했다, 오빠.
완전 피아노 느낌으로 약간 스테이크 딱 좋은 느낌. 스테이크 맛있어?
와, 오빠 진짜 맛있어.
맛있어?
아, 진짜 맛있다, 오빠.
맛있어? 아,
저희는 즐거운 저녁 식사하고 올게요. 안녕. 휘뚜루 마뚜루 만드는 줄 알았는데 아주 잘 만들어. 이거 비디오야. 쇼. <laughs> 와, 이거는 우리 후식. 저희 미국 바바 왔습니다.
오!
온 김에 정관장 사갈까?
어?
정관장?
요리 거. 콜라. 한국이랑 거의 비슷하죠? 금액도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미국 빠바.
어?
미국 빠바. <laughs> 금액 찍었어. 미국 빠바는 해피포인트 적립 안 된대요.
<laughs>
<laughs> 먹자.
망신당할 수도 있어.
<laughs>
<laughs>
저희는 6시 반에 일어나서 꽃을 보러 왔는데 어마어마한 꽃시장이 있습니다. 얼바인에. 화장을 안 한 관계로. 이게 엄청나요. 이름은 캘리포니아 그린하우스. 저쪽에 저기 보이는 저런 선인장 같은 거는 한 330만 원 정도나 해요. 나무 같은 것도 있고. 들어가 볼게요. 저기로 가볼까? 요거 저희 후보에 지금 이미 있어요. 집에 놓을 거. 저기 극락조, 대형 극락조도 보이고 진짜 다양해요. 여기 날씨가 좋아서 더 종류가 많나 봐.
응.
신랑이는 시간이 안 맞아서 지금 출근 전에 온 거예요. <laughs> 나는 이 꼬라지. <laughs> 반대편에도 계속 있습니다. 건너 건너까지. 저기 바스킷 섹션도 있어요. 여기 두 번째 후보자. 얘입니다. 얘도 예쁘다.
햇빛 6, moderate가 bright high니까 적당히 주면 돼. 일반적으로 기울기 괜찮대. A couple of things to watch.
여기 아주 상태가 좋아요.
뭐야 이게?
애기, 애기. 얘네가 이제 대형이 되는 거야.
진짜로?
나중에 얘가 300만 원짜리가 되는 거지.
사. 3만짜리 하나 사가지고.
<laughs> 언제 키워?
이거 10,000원짜리.
아, 귀여워. 미키 같아. 저희 어제 그 식물 사러 왔거든요. 그래서 짠! 보이시나요? 여기 바구니에도 넣어봤어요. 짠! 캘리포니아 그린하우스. 식물원 갔다 온 기분이. 이제 신랑은 출근을 하고 저는 집으로 갑니다. 너 신랑?
돈 벌러 가야지.
화이팅! <laughs> 화이팅! 김주부.
네,
룸 서비스 왔습니다.
룸 서비스였습니다, 손님.
우리 오빠가 준비해준 룸 서비스.
룸 서비스였습니다. <laughs> 룸 서비스요.
<laughs> 룸 서비스. 오늘은 영화 보는 날. 영화와 함께 룸 서비스. 짜잔. 우리 안방입니다. 아직 약간 아무것도 없지만 이불도 오빠가 혼자 살 때 쓰던 이불이지만 좋습니다. 룸서비스 먹으면서 영화 볼게요. 여기 아파트 주차장인데 오빠 올 것 같아가지고 마중 나왔어요. 여기는 주차 자리가 정해져 있어가지고 정해진 주차 자리에 이제 오빠 올 거라서 이렇게 있는 거예요. 여기가 자리예요. 왜 안 오지? 온다. 안녕. 우리 치폴레 먹으러. 짠. 짠.
뭐야?
<laughs>